안녕하세요. 미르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맛있는 음식을 들고 왔어요. 이것이 뭔지 맞춰보세요. 퀴즈 첫 번째, 이것은 닭이에요. 맞아요. 닭고기입니다. 이렇게 뼈에 붙어있는 닭다리를 저어보았는데요. 아, 종이를 먹을 순 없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예쁜 닭다리를 지금부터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바로 이 닭고기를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기 위해서는 살색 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정확히 말하면 살구색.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먼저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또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장을 들어보시면 안쪽에 종이를 벌릴 수가 있어요. 그대로 위에서 눌러서 접어주시면 이게 펼쳐 눌러 접기입니다. 뒤집어서 똑같이 먼저 이쪽으로 넘겨주시고 종이를 가운데로 종이를 세우고 안에 손가락을 끝까지 넣어서 위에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고요. 다음 단계, 가운데 선, 이 선을 이 선에 맞춰주세요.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다 해주셨다면 이 상태에서 위에서 선을 따라서 꾹 내려주세요. 다시 위로 펼치셨으면 다 펼쳐주시고 이 위에 선이 있죠. 선을 따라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똑바로 보조선을 따라서 저어주시고 위쪽도 가운데 선을 따라서 끝에가 구기지 않게 조심조심 저어주시면 짜잔! 이게 자루접기라는 되게 어려운 접기 방식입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서 중요한데 살짝 펼쳐보세요. 그럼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어 있잖아요. 이 포인트 두 개를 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바깥으로 뒤집어 접어주신 다음에 선들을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모양을 정리하고 위쪽 거 두 개도 똑같이 잘 접어주세요. 그리고 하면 이렇게 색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밖으로 뒤집어 접기인데요. 자루 접기에도 응용할 수가 있어요. 다음 단계는 여기서 뒤집어 보시면 이런 모양인데요. 위에서 이 끝을 살짝만 가운데 보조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 단계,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데요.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기 가운데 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게 뼈가 될 부분입니다. 뒤집어서 양쪽 끝도 조금씩 접어주시면 짜잔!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서 그때 뼈 모양을 더 구체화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먼저 원하는 만큼만 아주 살짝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안에 종이를 펼쳐주세요. 펼쳐주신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뼈 모양이 되는데요. 끝에가 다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